Let's go.
Let's get it.
응? 오자마자 신상 옷 질렀어 나. 난 배그를 하면 안 돼. 나 자꾸 배그하면 옷 사. <laughs> 나 어떡해?
안 돼. 배그 룩달 게임이야. 어쩔 수 없어.
나 옷 샀어. 어떡해, 백조야?
자, 어디로 가볼까요?
저거 뭐야? 저거 빛나는 저 위에 있는 거?
저기 있는 거 뭐 차 안 움직여진다는데?
차가 안 움직인다고?
약간 전기장 뭐 이런 거구나.
아, 그런가 봐.
아, 응?
와, 전기 뱀장어 먹고 싶다.
에?
전기
전기뱀장어를
전기 뱀장어?
뱀장어가 따로 있어?
먹어봤어?
먹을 수가 있어 그걸?
그냥 뱀장어 뭐 꼼장어 이런 거 말고 그냥 전기 뱀장어라는 메뉴가 있어?
없을걸?
<laughs>
<laughs>
아니, 아니야.
근데
아, 너무 웃겨. 아, 머리 아파.
아, 놀랍네.
그러면 왜 먹고 싶다고 한 거야?
아니, 그 뱀장어들 다 전기 찌리릭 하는 거 아니야?
아, 아니지 않아?
아닐걸?
장어 중에서 그런 애도 있고 아닌 애들이 있어.
학교로 가자. 있다, 애들.
아, 전기 속성 있고 물 속성 있고 그런 거야?
포켓몬이냐고.
근데 전기 뱀장어 물속에서 전기 찌르르 하면 자기도 타는 거 아님?
그게 약간 원리가 있지 않을까?
아, 자기 몸에서만 그걸 딱 막는 뭔가.
그지, 그지. 그런 게 있지 않을까?
배리어가 있구나.
롤 하시나요 혹시?
배리어라고 표현을 해야 되겠네.
무효화가 있어요. 무효화가 있어가지고.
무효화가 있구나.
<laughs>
댕감 있어, 댕감 있어.
아, 그 패시브인가 봐.
그래서 본인 거엔 데미지 안 받는 거야.
신기하다.
그니까. 이야 씨.
뱀장어에 멀리 미쳤다.
아, 전기 뱀장어 먹으면 큰일 나요?
땅 화서 묻을 수 있으면 묻었을 텐데.
아, 그래요?
<laughs>
왜요?
<laughs>
그 죽어도 막 전기 찌르륵 하나?
전기 찌르륵 하니
죽으면 못하지 않을까?
얼마나 미리하게 생각하고 있는 거야.
아니, 그러면은 전기 뱀장어로 전기 만들지.
어.
그러면은.
아니, 형 개천재인데?
죽은 다음에 먹어도 되지 않을까?
아니, 우리 발전소 다 전기뱀장어로 갖다 놓으면 되는 거 아니?
그러니까 만약에 죽은 다음에 전기가 나오면 그게 맞지.
아니 너무 아니 근데 인간이 쓰는 전기량이랑 걔가 막 생산할 수 있는 거랑 좀 차이가 있지 않을까?
근데
그러니까 막 인간이 쓰는
아, 그런가?
아,
것만큼 만들지 못할 거 아니야.
맞지. 그건 또 맞지.
서로 여러 마리 같이 있으면 서로 감전당한대.
아, 진짜? 아, 재밌는 친구들이네.
아, 그래?
어, 신기하다.
<laughs> 원래 자연의 신비란 게 그런 거야.
좀 어이없긴 하다.
그럼 걔네는 그 막 같이
여기 MK.
<clears throat>
못 있겠네.
뭐 있을 수야 있겠지만 그 권장하지 않지 않을까?
권장.
아, 같이 안 있는데 같이 있을 때는 전기를 쓰지 말자.
그러니까 지들끼리 알아서 같이 안 있는 거지. 그지, 그지, 그지. 암묵적으로 약속된 거야.
어, 그치, 그치, 그치. 어,
어.
그렇지. 걔네들도 커뮤니티가 있겠지.
왜냐면은 그치.
그런 거야.
전기 한번 잘못하면 커뮤니티 글 올라가 막 그러니까.
<laughs> 사상에
커뮤니티가 있다고?
사상에 올라가.
올라가가지고. 사상에 올라가서.
사장이라는 거야?
아,
<laughs> 뱀, A동 뱀장어 고소합니다.
어, 어,
이렇게 올라오고.
<laughs> 개웃기네.
<laughs>
저 새끼 때문에
내 핑이 다 사라졌다.
그렇게 되는 거지.
감전당했음, 개빡침 이러면서.
어.
지금 화상 입어서 지금 입원했음 이러면서.
그렇지.
아니, 걔 저번에도 그랬는데 또 그럼?
<laughs> 그지, 그지, 그지.
<laughs>
그렇게 되는 거임. 자연의 신비가 지린다니까? 그 오리너구리가 진짜 개웃겨 얘들아.
괜찮고?
오리너구리.
아, 맞아.
왜?
걔는 포유류인데 젖이 나오고 알을 낳던가 새끼를 낳던가 그러고
맞아.
응.
밤에는 형광으로 빛나고 피부에서 독이 나온대.
맞아.
어?
걔는 개 신기한 친구네 그냥.
<laughs> 그래서
아니 외계인 아니야? 개생명체 아니야?
쩐데?
그 과학적으로도 약간 설명이 안 된대.
아, 나 오늘 잘 때 유튜브 오리너구리 쳐봐야겠다.
그러니까.
나도.
<laughs>
신기한 친구네.
신기하다.
그러니까 포유류인데 부리가 있고.
포유류인데.
아니 걔 손도 달려있어?
손발인데 그 물갈이 달려있어.
아, 그리고 생물학자들도 처음 봤을 때 어디로 분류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약간.
오리너구리과로 새로 만들지 않았나?
어 맞아.
맞아, 만들걸?
어 맞아. 그래서 어리 너구리과가 있어 또 따로.
어.
그치?
와 그래?
응.
응.
와 신기하네.
그러니까 내가 알기로 콩나물도 약간 콩나물과 해가지고 콩나물 딱 한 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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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담벼락, 담벼락, 담벼락.
밖에서 쏜다.
여기, 여기, 여기. 이 담벼락에 한 명 지나가는 걸 내가 봤어.
나도 봤어.
쟤네가
<laughs> 내가
잡았어.
나이스 죽여버려.
잘했어.
뭐야?
내 핑에 저 있었어. 쟤도
으로 빛나진 않을 듯, 근데.
형광 새끼던데? 오리너구리인가? 내가 도는 거 마크하러 갈게. 왼쪽 쫙 돈다? 백존 나 봤지? 왼쪽 여기까지 왔다.
어?
여기 담벼락 왔다.
기절?
N 방향에서 싸운다.
잡았어.
뭐야? 어디서 때리는 거야?
뒤에 뭐야?
아 뒤에 있다. 얘네들 뭐야?
뒤까지 돌았다.
쟤 어나던 거 같아.
원하던 것 같아. 와, 한 대. 어 얘도 another. 얘들 샷건 조심. 위층에 있어. 나 있는 곳 바로 위층.
와, 존나 잘해.
오, 씨. 아, 너 근데 너무 옥상이라 나
마리나 쪽 지금 본다. 안 보일 거야.
잘 안 보여, 나는.
폭 던진다. 얘.
멀리 가면 그만이요?
나이스. 죽여버려.
얘 내려왔어. 얘 내려왔어. 누나 쪽으로 붙는다. 마리나 쪽으로. 안으로 들어갔어. 창고 안으로.
응.
지금 가져야 된다.
이거 창고 쪽 안.
아우! 내가 먼저 때렸는데.
아이고.
샷건!
쟤 샷건 너무 잘 쏘더라.
내 앞에 있어, 디우버. <laughs>
내가 살릴게.
안 될 것 같은데?
집 있다.
엄마 살아.
붙는다, 붙는다. 나 아까도
쟤 머리 맞았다.
피정이 있구나.
방금 깡 한 게 겁나 웃기네. 오.
와! 쟤 뭐야?
아,
혼자서 4명 다 닦았어, 쟤.
그니까. 아니, 엄청 잘해, 저 자식.
쟤 머리 한 대 맞추고 몸 한 대
굉장한
가자.
맞추고 또 몸 한 대 맞췄는데 안 죽네.
치사하게
그거지.
풀피 아니었는데, 이거.
품속에 샷건을 가지고 와?
핵인가?
나도 분명히 때렸는데 샷건 맞기 전에 한 두 대 정도?
나도 한 대 때렸는데 심지어 쟤 피 감는 그게 없었어 모션.
<laughs> 귀여워. 우리 다 한 대씩 때렸대. <laughs>
진짜야.
난 때렸어. 난 팩트야.
총합 한 200 데미지인 것 같은데 다 데미지 안 들어가 있던데 근데?
쟤 때렸다니까? 쟤 오리너구리인가 봐, 씨.
어.
<laughs> 아, 쳐봐야지.
아니 오리너구리 저 배리어도 있어?
오리너구리.
<laughs>
어린어구리 배려 있어.
아니 피부에서 독 나온다니까?
두꺼운 피부. 두꺼운 피부.
오리너구리.
와, 피부에서 독이 나온다고? 걔 물에 살지.
그래, 피부에서 독이 나온대. 어, 맞아.
그 물에 독 풀면 물고기 다 죽겠네?
사냥 방법 중 하나지 않을까? 그렇게.
아 진짜?
기묘한
진짜 걔 먹고 살기
그러면은
오리너구리
편하겠다.
그 어린어구리 근데 가족끼리 그러면 또 커뮤니티 있어가지고 또 <laughs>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독 뿌리지 않는 날 뭐 이렇게 하는 거 아닐까? 그러면 이제 단톡으로 이제.
아니 그 자기 독 먹으면 괜찮은 건가?
아니 괜찮지.
<laughs>
왜냐면 자기 독은 자기 몸에서 나오니까.
귀여워.
아.
아니, 포유류인데 유두가 없는데 어떻게 젖을 먹고 자라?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유두가 없대.
나 지금 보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게 나 너무 신기한 것 같아.
근데
아니, 유두가 있어야 젖을 먹지 어떻게 먹어?
아니 그럼 젖이 어디서 나오는데?
몰라.
유두가 없는데 젖이 어디서 나오는
그러니까 그게 어디서 나온지 나도 모르겠어.
몰라.
그거는 이게 인체
모른다고? 아니 과학자들도 몰라?
아니, 이게 뭐야?
근데 젖이 나온대?
<laughs> 근데 너무 직설적이긴 했어.
아니, 젖을 먹고 큰데.
적나라해 그냥 그 말이.
아니, 이 말이 돼?
유두를
아니 뭐 전설 포켓몬이야 뭐야?
아니, 왜 나쁜 나라 아니잖아. 나 유튜브 보고 나서 지금 보면서 바로 실시간으로 얘기한 거야. 아니, 유두가 없는데 젖을 어떻게 먹어?
맞아 맞아 맞아. 아니 내가 듣기로는 근데 이게 그러니까
근데 이게 포유류야?
아니 근데 아니 본 사람은 없어?
유두가 내가 듣기로는 <laughs>
듣기만 해 이거? 아 전설이야 뭐야 이거?
아니, 몰라.
어디 개신기하네 근데 진짜로.
아니 그래서 사람들이 그러잖아. 아니 그런 오리너구리가 있는데 유니콘이 없는 게 말이 되냐고.
그러니까 맞네 맞는
아니,
<laughs>
말이야.
대단한데?
뿔 달린 말이 없는 게 말이 돼 이런다니까?
그러니까 뿔 달린 말이야 왜 없어? 아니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말에 뿔 달면 그냥 유니콘 아니야?
나 아직 없잖아. <laughs>
현실에 존재하지 않잖아.
아 그래?
음.
근데 좀 희한한 놈일세. 아니,
뿔 달린 말은 없어. 물개나 이런 건 있어도.
아니 뿔 달린 물개가 있다고?
에, 아니 너 일각고래
어 있어.
그게 뭐야?
몰라? 왕 큰 뿔 달린 그거 있어.
음.
아니 진짜 포켓몬에서 보던 게 있다고?
물개 바다표범 약간 이런 느낌?
물개 물개. 바다 표범 같은 거.
바다 표범.
응응응.
우와, 신기하네. 그것도 신기하네.
걔네는 그러면 그 사냥할 때 뿔로 사냥해? 그 막 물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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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가. <laughs>
<laughs> 아 그러니까 그거
그건 너무 모에화했잖아 포켓몬으로. <laughs>
이거 뿔을 어디다 쓰는데 걔네가?
그러니까 걔네들이 그 뿔이 있는 아 뿔이 약간 그거 약간 남자
물속에서 막 돌진 않아?
그걸로 이제 싸우면서 그거 부러진 고래도 있대.
어 맞아.
그래서 그 부러지면은 이제 약간 물에서 도태되고 약간 그런 느낌.
막 펜싱 같은 거 한대 그걸로.
아 진짜? 그 정도야?
펜싱 같은 거 칭칭칭 이렇게 한대. 아니 진짜, 아니
펜싱한다.
아 진짜 리얼이야
진짜로, 아니
아니, 머리에 있는 뿔로 펜싱을 한다고?
근데 이거는.
진짜로, 아 진짜로,
아니 뭐 그쪽
어
아, 장난치지 마, 진짜.
세계에서 뭐 그쪽 세계 스포츠야 뭐야?
아, 아 진짜로. 나 백과사전 보는 거 좋아했어. <laughs>
나도 좀
아니 지네끼리 펜싱을 한다. 말이 안 되지 않아?
아니 나중에 검색해봐.
그러니까 그걸로 이제 대결을 하는 거지.
아 그
일각고래 이런 거 검색해봐. 진짜 있다고.
일각고래. 아니 진짜 이 동물이 진짜 자연이 뭔가 너무 신기해 그냥.
신기하다. 나는 오리너구리 그냥 이름만 알았지. 그냥 마크에서 그 모자나 씌울 줄 알았지.
응.
몰랐네. 그렇게 희한한 동물인지.
아, 오리너구리를 발견했을 때 학계는 조작했다고 반발 심했다네.
막 부셨대, 때려 부셨대 그 표본을 구라치지 말라고.
<laughs>
그러니까 아니, 나였어도 이제 부셨을 것 같아. 아니 포켓몬을 들고 와놓고 여기다 무슨 자기가 동물 발견했다고 하면은.
나 몰랐어. 그렇게 신기한 생물이 지구상에 존재하는지도 몰랐네.
백과사전 읽으면 재밌어 그래서.
맞아.
그런 백과사전 있어?
동물사전, 식물사전 이런 거 다 있지.
와 씨. 그
신비한 동물 사전 이런 거.
아, 당연한 것 같은.
서점 가야겠다.
<laughs> 오리너구리 때문에 서점까지?
<laughs>
나 이거 학사 따는 거 아니야?
오리너구리 석사 따는 거야?
<clears throat> 오리너구리 석사는 좀 신기하긴 하겠다.
인정.
그러니까. 저는 한평생 오리너구리를 사랑하여 그에 대한 연구를 했죠.
<laughs> 오리너구리만 연구를 했습니다.
오리너구리와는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
<laughs> 배그
<laughs> 얘기하다가
<laughs>
배그 하다가.
<laughs> 그래서
어찌 접하게
<laughs>
전기뱀장어 얘기하다가
되셨나요?
전기 얘기하고.
<laughs>
신기한 포켓몬들 다 나왔습니다.
시작은 전기뱀장어였습니다.
아, 여기 아니구나.
<laughs>